아, 그러네. F팀 분들이 추천 레벨이 상당히 높네요.
그럼 저도 메이 이거 궁 쓴 다음에 같이 따라갈 만한 걸로 바꿔볼게요.
감정의 동요가 없어. 그저 해결책을 제시할 뿐.
브리핑 이렇게 열심히 한 거 너무 감동적이야.
아, 좋아. 이게 오버워치.
감동, 감동까지 받을 거야. 그럼 진심으로 다들 기분 안 나빴던 거죠, 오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MBTI 대전 이 회차로 찾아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아이엔에프피 대 이엔에프피의 대결을 했었었죠. 오늘은 팀 보이스를 한다고 하면 가장 생각날 MBTI T 대 F의 대결로 한번 준비해 와봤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T팀도 그렇고 F팀도 그렇고 T랑 F라는 공통점만 있고 나머지 엠비티아이는 좀 다른데 각 팀 여섯 분씩 모셔왔고요. tier도 제각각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홍색 곰팡이님. 본인이 혹시 평소에 좀 너 T니? 이런 소리를 많이 듣나요?
오늘도 있었던 일인데 단톡방을 이렇게 보면은 한 친구가 일이 있어갖고 저는 그냥 뭐 화이팅 잘 해봐 이 정도로 하는데 F 친구들은 거기다가 뭐 너는 잘할 수 있을 거니 우린 아직 어리니 거기 떨어져도 뭐 괜찮을 거고 우리는 다른 것도 할 이런 식으로 걱정 엄청 길게 해주더라고요.
음. 그게 이해가 안 되나요? 왜 그렇게 길게 해주는지?
어, 그 정도까지 해야 되나?
<laughs>
올해 스물다섯 살 나주에서 일하고 있는 그린소울이라고 합니다.
혹시 친구가 다치면은 어디 아프냐고 안 물어보고 보험 들어놨냐고 물어보는 편이신가요?
일단 먼저 병원 갔냐고 물어보는 편입니다.
아, 병원은 갔냐고. 혹시 여자친구랑 오버워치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아쉽게도 그런 예, 경험은 없습니다.
아, 그러면 저랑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시겠습니까?
<laughs>
절 여자친구라 생각하시고.
아직 저한테 너무 허들이 높은, 높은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올해로 스물한 살 이에스티피로 나온 이제 라이트라고 합니다.
혹시 여자친구분이랑 오버워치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아쉽게도.
아, 제가 만약에 여자친구예요. 라이트 오빠, 저 친구가 나한테 뭐라고 해?
그냥 신고하고 무시하라 하죠. 굳이 상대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 진짜. 그래서 여자친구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이게 충격 먹을 일인가? 어, 어, 어,
아, 아,
안녕하세요. 친구들한테 MBTI 맞춰봐 하면 무조건 어 일단 T고부터 시작을 해서.
아.
작년 십일월에 전역해서 지금 울진에 취직해 있는 직장인입니다.
서른세 살 따뜻한 로봇 아이엔티피고요.
아, 따뜻한 로봇. 평소에 좀 이렇게 T냐는 소리를 많이 들으시는 편인가요?
감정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laughs> 아, 저 둔피 좀 어떻게 해봐. 저 둔피 때문에 죽겠어. 아, 개짜증나. 이러면 뭐라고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어, 그러면은 바꾸라고. 모이라로 바꿔.
아, 뭐.
아, 네, 안녕하세요. 태어날 때부터 어머니의 유전자를 물려받아 F가 된 비운의 <laughs> 코스입니다.
아, 왜 비운이죠?
생각보다 F라서 좋은 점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영화에서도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잘 사는데 정의나 그런 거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좀 힘든 거 그런 게 좀 보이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저도.
어, 맞아, 맞아.
승패보다는 약간 소통하는 걸 좀 좋아해서 저같이 플레이 하시는 분들 어떤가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스물네 살인 아이엔에프피입니다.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이 F라고 좀 많이 느끼는 편이신가요?
그냥 막 노래만 들어도 막 슬퍼지고 갑자기 눈물도 많고.
아, 눈물 많은
동영상 보면은 막 갑자기 공감되고.
<laughs> 우는 거 아니죠? 죄송한데.
스물아홉 살 이엔에프피를 책임지고 있는 하워드라고 합니다. 좀 눈물을 많이 흘리는 사람이라 왜 우냐 라는 말도 많이 듣기도 합니다.
오버워치 오픈 때부터 힐러 주구장창 해왔고 주구장창 골드인 니모라고 합니다.
저번에 이에프피로 참여하고 이번에 F로 참가하게 된 수아시라고 합니다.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왜 저한테 그런 시련을 주시는 거죠?
아, 아니 뭐 본인 팀이 자신 있게 이긴다고 해도 되지 않나요?
아이, 그래도 T 쪽 분들이 이제 좀 맘 상하시면 안 되니까.
어, 일단 첫 번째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함께할 다섯 명의 팀원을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쪽 플레이 한번 보고 싶어서 저 한번 빠질 수 있을까요, 그럼?
네,
아, 네, 뭐.
네, 그럼
네.
원하시는 대로.
자기 탱 tier가 제일 높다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
어,
일단 라이토님이 제일 높고 금하고
라이토님? 아, 금아
이십 시즌에 사천백 한 번 찍고 지금
아, 냉철하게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을 정해야 되는데 하고 싶거나 뭔가 내가 먼저 하고 싶다 그런 게 아니라 tier
아, 라이트님은 혹시 자기 딜러 메인 포지션이다 있으신가요?
메인 포지션이 없는데
메인 포지션 이런 걸로 대화를 나누네요.
오.
T팀. 일단은 T팀은 겐지, 라마트라, 루시오, 모이라 조합.
해봐라 이거.
일단 조합만 봤을 때는 조금 더 F팀이 좋아 보이긴 합니다.
살아 살아.
뒤에 healer 물려요? 뒤에 주고 heal 컷.
Nice.
Nice nice. 수면 받았습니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Nice.
미스터 피반.
어, 일단 첫 한타 깔끔히 T팀이 이겼는데
사실 내가 내, 내야 되는데.
편하신 거, 네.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첫 판이니까 다들 손 푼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 상당히 빡세요.
이거 이거 빼고 다시 가요.
빼고 다시 갑시다.
엄청난 압박을 하고 있는 T팀이고.
이거 이사 아꼈다 가면 됩니다.
뒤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없어 없어. 어 이러면 쭉 빼자 쭉 빼자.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이 층으로 빠집시다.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여기 뒤에 겐지 있어요.
<laughs> 팀원 한 명 죽었을 때 냉철한 브리핑 어떻게 해야 될지 확실한 팩트와 사실만을 전달해요 서로.
내려와야 돼.
Nice
Nice nice.
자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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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비트 쓰면서 버텨보려고 하고 있고 겐지 용검까지 쳤어요. 서로 궁극기 교환 싸움에서 어, 모이라가 근데 이 kill을 하면서 이것도 역으로 버텨냅니다.
궁 다 써요. 저희 오 퍼밖에 안 남았어요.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비비는 거 조심하시고.
Nice.
확실한 전력 분석을 통해서 한 명을 뺀 팀과 그냥 감정적으로 이 배려를 통해서 한 명을 뺀 팀, 이 차이가 보이는 걸까요?
아이고.
뺄 수 있어요?
어, 일단은 T팀 분위기가 좋고요. 아, 용검 뽑았는데 풀렸고요.
어, 죄송합니다.
그래도 그 사이에 다른 F가 한 명 잡아줬고, 오, 드디어 한, 한타 갖고 오네요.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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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모여서 한번 갑시다. 소도님 뒤로 뒤로.
이거 라마트라 와봐. 와,
괜찮아, 이런 브리핑 하나도 없어. 그냥 모여서 한번 갑시다. 담백하고 확실한 브리핑.
아이고.
아, 다시 한번 T팀이 갖고 오고 있는데 이때 F팀의 브리핑 상황 어떻죠?
할 수 있나? 나이스, 잘 됐다.
비울 수 있나?
이거? 안 되나?
뭐가 나이스죠? 지고 있는데?
한 번 더 비벼줘.
아,
아이고, 까비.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쉽다, 아쉽다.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
다음 세트 규칙은 상대팀에 누구 한 명을 뺄 건지 본인 팀에서 누구를 한 명 뺄 건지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네, 라마트라.
아까 라마트라님 뺄까요?
네. 나는 소전을 빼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아, 소전 진짜 잘해요. 맞아요.
네, 소전이 계속 그 우클릭으로 다 죽이더라고요, 아까부터
맞아요.
네.
보니까.
저희 팀에서 빠질 쪽은 상대 팀이 결정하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가 네, 저희가
네, 여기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음.
정하면 됩니다.
교체하는 거죠, 한 명?
네네, 한 명, 한 명.
가, 가위바위보 할까요?
저는 제가 세 개 다 가능해서 다른 분들 뭐
F팀 추천 레벨 높은 거 보소.
아, 그러네. F팀 분들이 추천 레벨이 상당히 높네요.
어...
가위바위보 하죠.
서로 눈치 보고 있어. 그냥 여기 T팀이었잖아. 티어 제일 낮은 사람 빠집시다. 이 브리핑 나왔을 수도 있어요.
네.
서로 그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못하고 있어.
저희 어떤 조합으로 갈까요? 시그마? 시그마 하면은 겐조님은 계속 소전하실 예정인가요? 진짜 잘하시는데.
나는 아무거나 다 되는.
아니, 잘하셔갖고.
뭐 이렇게 칭찬도 어색하게 하고 그냥 본인 할 말 하고 끝이네.
전판에 힐러부터 자르고 시작했어야 했는데 로머여가지고 하필.
에이, 괜찮아요. 첫 판이었고.
<laughs> 그러니까 서로 이 과거에 대한 서로의 그 감정을 공유하는데 F들은 T는 게임 시작되면 시끄러워지고 F는 게임 시작하기 전에 시끄러워요.
음, 잘하면 돼요. 승패 연연할 필요 없어요. 즐기면 돼, 우리는.
방벽 조심하시고.
메이 개피, 메이, 메이반. 메이 shift 없어요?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에 겐지, 메이 shift 없어요.
메이 안 앞에 반.
냉철한 브리핑으로 일단은 일 거점에서 자리야 시그마 대치 중인데 아, 자리야가 좀 빨개가지고 힘들어 보이죠?
아이고.
뒤로 빼세요.
왜 빼야겠다.
빼자, 빼자.
저희도 한번 메이를 해볼까요? 겐지 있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이런 브리핑이 한 번도 안 나오네요. 한타 끝나고 나면은 바로 해결책 개시. 메이 한번 해보자. 그래서 메이 들고 왔고요.
주실래요?
나노 겐지로 보면 돼요. 나이스.
나이스. 부조화 걸로 따라갈게요. 뒤에 메, 뒤에 메르시 가거든요.
아, 뭔가 똑같이 나이스를 해도 이 팀에는 좀 감정이 느껴지긴 한다.
heal ban heal ban heal ban.
이게 내가 어떤 선입견인가요?
메르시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잘해, 좋다.
정말 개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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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부조화.
어, F팀 기세 맹렬하게 밀어붙입니다.
이거 제가 정커퀸을 할게요.
어, 네네. 그럼 저도 메이 이거 궁 쓴 다음에 같이 따라갈 만한 걸로 바꿔볼게요.
위에?
감정의 동요가 없어.
어,
지더라도 뭐 불안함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냥 그저 해결책을 제시할 뿐.
가봅시다 이제. 가봅시다 여러분. 가자.
어, 일단 용검 꺼냈고요. 나노 용검.
메이공 조심. 겐지 죽어요.
일 검.
괜찮아.
이 검.
위에 한 조, 위에 한 조.
여기 한 조.
그러니까 저 한조 위치 같은 걸 얘기할 때도 이 뭔가 다급함이 느껴져.
한조 겐지가 봐야 돼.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제 T팀은 한조 이 층.
한조 한조
아, 초월 한 번도 안 썼네.
브리핑 이렇게 열심히 한 거 너무 감동적이야.
아 좋아, 이게 오버워치.
감동, 감동까지 받을 거야.
겐지님!
어, 겐지 나왔다, 겐지 나왔다, 겐지 나왔다.
겐지 나왔다.
겐지 여기 한조 계속 점프한다. 빠지고 한번 빠지고.
아니 근데 이 말투의 톤부터가 왜 이렇게 온도 차이가 나죠?
오, 겐지, 겐지,
겐지.
우리 겐지를 한번 넣어줘요. 네 명 잡힘.
겐지가 죽을 것 같아서 케어해줄 때 진심으로 살리고 싶은 느낌이 느껴져, F들은.
궁, 궁 삼 퍼.
T 눈에는 지금 피가 없는 겐지는 그저 숫자 일과 영으로 이루어진 그래픽일 뿐이야.
겐지 배리어 드릴게요. 겐지 배리어인.
아, 와, 근데 배리어.
배리어 없어요, 이제.
서로의 스킬에 대해 상당히 칭찬을 많이 해주고요.
메르시님 나 부활할 수 있나?
이거 부활하면 안 돼. 우리 시간 살려야 돼, 우리 시간.
아.
어, 겐지 용검이 또 찼어요. 아, regroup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 T팀.
아, 하나만 때리고 가고 싶었는데.
한타 끝나고 뭐 괜찮아, 다시 가보자 뭐 이런 서로 복돋아주는 그런 브리핑이 없어.
이번 턴 자탄 있어요.
이번 턴 자탄 있어요? 심지어 자탄 없음. 아, 이거 너무 이거 T형으로 가게 되는데, 그치만 그만큼 또 냉철한 브리핑을 하는 거죠. 이 게임에 필요한.
오.
어이구, 어이구,
아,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일 데스.
이쪽 팀에서 가장 브리핑이 활발했던 분이 누구시죠? 일, 일, 이 세트 합쳐서.
저요.
어, 라이토님이요.
아, 그러면 라이트님이 저쪽 팀으로 가시게 됩니다. 이 팀에서는 브리핑이 가장 활발했던 팀원이 누구였던 것 같나요?
어... 다 열심히 하셨던 것 같은데.
다 열심히 하신 것 같은데.
아, 다 열심히 하진 않았는데.
네, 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 세트에는 하워드님이 이제 열심히 하셨어요.
아, 어, 그러면 하워드님이랑 라이트님 한번 교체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네?
어?
뭐임?
안돼, 버리지 마.
아, 하워, 우리 감독 맞았어.
안돼. 안돼, 우리 에이스.
근데
떠나보낼 때도 F처럼 떠나보내네요, 팀원을. <laughs>
하워드님? 하워드님? 어, 티어가 어디지? 어, 저희, 저희 금악하고 플래티넘 오는데, 어떻게?
아, 어떻게.
저희, 저희.
F의 정보를 팔았습니다.
어, 뭐야, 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겐전이 너무 아파요, 소전 진짜. 소전이 너무 아파요. 어, 정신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F는 대화를 하고 싶어서 말을 꺼냈는데 뭐 아, 아픈데 뭐 어쩌라고?
여기가 지금 그 하나만 죽여도 무너지긴 하거든요.
지금 우리 같은 팀인데.
네.
<laughs> 네.
그래갖고 그 제가 계속 주방을 줬던 게 모이라 때문에 줬던 거였는데 그냥 뒤에서 poking해서 죽이면 왠지 이길 것 같아요.
음.
음.
겐진 않아.
<laughs>
저희가 바스티온 유저가 있다는 거죠? 지금 메인으로.
그쵸.
그럼 바스티온 메인으로 조합을 짜면 되거든요.
네.
이제 바스가 메인이니까.
아, T 이쪽 팀으로 넘어오자마자 전략 분석하고 있는데 오, 멋있어 브리핑.
혹시 루시우나 바티스트
바티스트. 메시필, 메시필.
잘, 잘 거예요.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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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에코.
에코.
메시필, 메시필.
메르시. 바티, 바티, 바티.
어, 여기 위에 한조 있어요?
한조, 한조.
와, 한조 근데 다 잡았어요 이 사이에. 무슨 일이야.
한조만 잡으면 되거든.
오, 근데 한조까지 잡으면서 이 디바님이 상처받는 거 아니겠지? 지금 T 사이의 유일한 F거든요, 이 디바님이.
팩이 없잖아.
나이스.
오케이, 라인 컷, 라인 컷.
뭐 킬을 해도 서로 나이스 이런 좀 뭔가 그런 어 좋았다 뭐
바스티온 개피. 아, 빠졌어요, 쟤. 다리로 빠졌어요.
파티 파티.
어떻다 그런 그런 교류가 없긴 해요.
그냥 머리
나 따라 쭉 따라 쭉 따라 쭉 따라 쭉 따라.
제 정면에 다 있어요. 겁나 아파.
어 바스티온 궁극기.
따라 따라. 바스 버리고 와. 바스 버리고 와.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야.
아 바스 버리고 와. 이 메시차님에게 되게 상처가 되는 말일 수 있는데 냉정하게 브리핑하는.
이거 안 되는 루시 있어서.
까비 까비. 괜찮 계속 화물 못 밀고 있어요, 수비.
교수님 사러 오실 수 있으신가요? 괜찮으세요, 저기 상황?
살 수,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그건 똑같네요.
근데 진짜 딱 본인들 필요한 말만 한다. 나머지 <laughs> 팀원들이 이야기하는 거에
메르시님 궁 쓸 때 저한테 한번 공buff를
어, 합류 못했어요.
대답을 잘 안 해주는 게 이게 원래 T의 특징인 건가요?
에 뺏겨 뺏겨.
아니면 이분들의 특징인 건가요?
위에 하르트, 위에 하르트.
그래도 좀 뻘쭘하지 않게 이렇게 얘기도 해줘야 되고
어, 망치 원킬 빨라.
감사합니다.
오케이 한마디 해줄 수도 있는 거고.
나이스 무적, 나이스 무적.
나 로브 물게. 이거 나머지 본대 가요. 본대 가. 나 로브 물게.
확인, 확인.
한, 어, 어, 바티 바티 폈어 바티 폈어 나이스.
까비 까비. 한번 모여서 한타 막, 막읍시다. 막고 밀면 돼, 막고 밀면 돼. 괜찮아요.
하워드님 혼자 까비까비 맞고 밀면
자리야 궁조심이요.
네.
돼 <laughs> 해주는데.
자리야 궁 벌써 있나요?
나이스. 히트 나이스.
어, 진짜 나이스.
바스 없어?
네, 자탄까지 돌면서
왠지 앞으로 나오더라, 자리야. <laughs>
어쩐지.
까비 까비.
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까비 까비.
<laughs> 하워드님, 본인이 느끼기에 이 T 네 명 사이에 있는 거랑 F 네 명 사이에 있는 거랑 차이가 많이 느껴졌습니까?
수고했어요. 까비 까비. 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왜 어떤 부분에서 좀 느껴졌죠?
T는 단어를 선택을 할 때 확실한 저희가 아는 명사로 말을 해주고 있고요. F는 자기만의 세상이 명사로 말을 많이 해요.
아, 바꿔서 해보신 소감 어떠셨나요?
어, 일단은 전체적인 T에 비하면 분위기는 되게 up돼 있어요. T들은 이제 딱딱 필요한 것들만 말하는데 이제 F들은 감탄사, 와 오졌다, 지렸다 이런 거밖에 못 들었어요, 솔직히 저는.
아,
디바 야금야금 얄밉게 때리는 중. 아이고 아파.
오 뭐야?
아, 잘못.
와
어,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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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아, 이걸로
디바 디바 먹자 디바 먹자. 터졌다 나이스. 아, 안 죽으면 된다.
이게 왜 나이스냐고. 두 명 죽었는데 같은 팀.
빼고 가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이거 쌈 싸먹으면 돼.
뭐가 나이스야?
아까비.
아, 근데 지금
까비 까비.
아,
팀을 잘못 듣고 있는 거야?
겐지할게 그냥.
이 대 이의 스코어로 끝이 납니다.
아, 내가 너무 못했다 진짜로.
아니야, 이거 내가 예능 내가 예능 마우가 픽해서 그럼.
안 하자마 안 하자마 안 하자마 안 하자마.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서로 망치 싸움 이번에.
몇 개, 몇 개, 몇 개.
어, 메이 빙벽으로 오히려 막아줬어요 같은 팀이. 어, 근데 메이 궁 어렵고요.
뽕 살봐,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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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라인하르트 데리고 가나요? 아, 이거를 완벽히 낙사시킵니다.
아, 아, 진짜 메이 뭐야?
아, 미안해요.
해야 되나요?
와, 일단은 뚫긴 뚫었네요.
여기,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여기 방 안에 라인.
맞다 맞다 맞다. 쳐줘 쳐줘 쳐줘.
맞돌 반응했고요. 어, 이러면 라인하르트 죽겠죠? 어, 근데 불사가 살려요 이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와, 불사 장치로 잘 살렸고요.
가자 가자, 티피 깔아.
순동기 깔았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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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괜찮아.
정말 딱딱 필요한 브리핑을 확실하게 해주면서 일 거점 밀어내는 T팀.
이 층으로 갈까요?
아니, 정면 가요, 정면.
이속 끌어주세요.
어, 이거 뭐야, 일, 일 미터 순동기.
그냥 앞으로 가는 거.
모두가 당황함.
티본 가, 티본 중.
어, 메이, 메이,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어, 근데 루시가 죽은 상황에서 그쵸, 정리 당했죠? Regroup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나이스.
다 묶었다, 다 묶었다.
자, 우리 오 분 남았어요.
이거
오 분 화이팅, 화이팅.
아니, 이분들은 뭐 한타 끝났을 때 다음 한타 설계를 잘 안 하는데?
나이스.
겐지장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우리 겐지 멋있다.
나이스.
나이스.
메이, 메이, 잡아야 돼.
든든하다. 아, 든든해.
나이스, 뒤로 빼, 뒤로 빼.
깔끔, 깔끔.
아, 이게 바로 버스인가.
아, 순사 얻었으니까 순사가.
뭐 다음 판 설계 하나도 없죠. 상대 궁극기가 이제 다 찼는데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한 생각 일도 없어요. 서로 스몰 토크하기 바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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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와 이쪽 와. 왼쪽 이 층 여기 여기다 티피 이쪽이다 위에다 왼쪽 이 층 여기 여기다 티피 이쪽이다 위에다.
네.
하나 둘 셋 가가가 티피 깔아봐.
어 뭐야 이거 오른쪽 이 층 깔았는데? 어, 뭐야 이거 오른쪽 이 층 깔았는데?
오른쪽인데 여기는?
어, 오른쪽이에요? 왼쪽이. 아, 반대구나.
왼,
<laughs> 아, 반대구나. 비트가 살짝 늦긴 했지만 아니, 늦었네요 그냥.
죄송합니다. 제가 좀 멍청해가지고.
<laughs> 왜 자학을 하기 시작하죠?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왼쪽이 네, 분명히 이쪽.
그러니까 핑까지 찍어주시긴 했는데 이거 어쩔 수 없죠, 이거 액시던트인데.
음,
그 누구도 괜찮아 괜찮아 한마디를 안 해주네요.
아.
이거 내가 F여서 그런지 T팀에서 브리핑 듣고 있으면 숨 막혀.
온다 온다 온다.
나, 나 어쩔 수 없는 F인가봐. 이쪽 팀 브리핑 그냥 지던 이기던 마음 편한 것 같아요.
비벼 비벼.
기세 좋게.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와, 뭐야.
아, 못 비볐고요.
아, 죄송해요.
이걸 뚫어내네요.
괜찮 괜찮 괜찮.
아니, T분들 한번 여쭤볼게요. 저 블루팀에서 대화 나누고 있는 브리핑 그냥 편안한가요? 눈치 안 보이나요? 블루팀 브리핑에 무슨 문제가 있냐고? 눈치를 왜 보냐고? 실수 피드백 해준 거라고? 어, 블루팀은 약간 간담이 서늘하고 레드팀은 영양가가 없는 느낌이라고?
아, 내가 이거
진짜 냉철한 분석이다. 당신 티에프 오십 퍼센트씩이죠?
나이스. 잘 쳤다.
나이스. 아주 대표 좋았어요.
아, 우리 대전 쩔었다.
세대 차이인가? 내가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르네.
그 같은 시대를 살았어도 전 그때 브론즈에 있었기 때문에 거점이 안 가는 티피를 써본 적이 없어갖고.
아. 아, 이해를 해야지.
<laughs>
아, 그럼 이해를 해줘야지.
서로 지금 삔또 상한 상황 아니에요 이거?
안 바티 넣은 다음에
서로 살짝 기분 상해서 싸우는 상황 아닌가요?
이거
이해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괜찮다고요? 건전한 의견 교환이었다고? 아니 내가 이게 T 대 F로 나눠서 지금 그냥 진행하는 거지. 원래 평소 컨텐츠였으면 여기서 멈추고서 서로 배려하는 브리핑 해달라고 얘기하거든요? 와, 이거 지금 F 입장에서는 이거 개삔또 상해서 서로 대화하는 느낌이었는데? 이게 인지 부조화와요. 남은 시간 일 분이고 화목하게 무승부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레드팀이 뚫으면서 삼 대 이로 끝날 것인지.
군대 때리고 있어봐요.
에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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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나이스 불사.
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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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커.
김준은 제가 견제하고 있을게요.
어 이거 우리 라인 켜 라인 켜.
맞돌진 맞돌진 heal ban heal ban heal ban.
아, 맞돌진 맞돌진 라인 맞돌진. 아, 잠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커 라인 커 라인 커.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아쉽다.
잘 나왔는데.
삼 대 이의 스코어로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아쉽네요.
아유, 아쉽네요.
저 죄송한데 뭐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이 F 입장으로서 계속 브리핑을 듣고 있는데 눈치가 보이거든요. 서로 기분 상하거나 그러지 않나요?
아니요?
네?
기분 상할 일이
아니요. 상할 게 뭐 있었나요? 어느 부분이 그랬죠? 못 느꼈는데.
아, 진짜요?
어느 포인트에서 그게 그건가요?
아주 재밌게
어, 그냥
아니, 어, 어디에서 그게 있죠?
아니 이게 F들이 보기에는 정말 싸우기 직전의 상황인 뭔가 그
네?
훈훈한
아닌데.
어, 숨막히는 이 살얼음판을 걷는 상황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또 T들 입장에서는 그냥 건전한 의견 교환이었다 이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진심으로 다들 기분 안 나빴던 거죠 오늘?
네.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다고요?
네.
하나도 재미없어 보였는데 내가 보기엔.
진짜 재밌었어요. 저는 친추 걸고 싶을 정도로 너무 재밌겠습니다.
어? 그린소울님은 어떠셨어요?
브리핑 하는 판이 경쟁에서 저는 많이 못해가지고 간만에 그렇게 하니까 너무 즐거웠고요. 진짜.
아니 방송이라고 뭐 이거 훈훈하게 끌리려면 즐거웠다 할 필요가 없어요.
평소에 하던 것만큼 안 나왔던 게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다들 괜찮다고 해주셔가지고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다들 막 잘하면 잘했다, 못해도 그래도 잘했다, 괜찮다 하니까 이게 너무 재밌었어요.
아, 확실히 재미를 느끼는 포인트가 양 팀이 확연히 나네요.
일단 너무 즐기만 것 같아서 저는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버님. 아, 그리고 네버님.
네.
그 큰 결심 하셨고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뭔 큰 결심을 하고 뭔 고생이 많았죠? 별로 고생 안 했는데. 그 혹시 여러분들이 보기에 지금 제 이마 어떤가요? 좀 보기에 약간 혐오감 조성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 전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혐오감은 조성 안 되는데 되게 구십, 구십 년대 헤어스타일.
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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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아니
구십 년대 디디아 헤어스타일.
혹시 제 헤어스타일 지금 머리 좀 상태 어떤 것 같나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네, 좀 이상해요.
뭐 머리요?
머리 이마가 너무.
근데 그거
음, 뭐, 뭐, 심으시니까 없을 수 없는 부분이라.
이건 어, 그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없던 거 아닌가요?
이래서 T고 F구나.
아, 수고 많으셨어요.
다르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예 수고하셨.
아.
갑자기 분위기.
아, 정확히, 정확히 느꼈네. 아, 이게 T고 이게 F구나.